안녕하세요. 중고차 카운셀링 슛돌이입니다. 네, 오늘 김해에 계신 고객님께 보내드릴 K5 출고 영상이고요. 업무 특성상 방문 힘드시기 때문에 저만 믿고 제 모든 부분을 신뢰하시고 탁송 출고를 희망하셨어요. 제가 매달 다섯 대가량 고객분들께 탁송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녀석은 십육 년식 K5 MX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고객님께서 희망하신 예산대에서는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이제 인수를 희망하셨고 프레스티지 차량 인수를 하실 수 있는 예산대라고 생각하셨어요. 같은 예산대라면은 제 생각에서는 이제 보다 좋은 옵션, 이제 높은 예, 등급, 그리고 짧은 주행거리 갖춘 차량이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고객님이 희망하셨던 뭐 주행거리, 옵션, 그리고 등급 모든 부분에서 우수한 지금 노블레스 차량으로 인수드리겠습니다. 어, 좀 멀리서 한번 하단부를 담아주세요. 예, 기존 예, 전세대 예, 체인지 되기 전 K5 모델은 사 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데 이 녀석은 삼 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깔끔하고 예, 심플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인 차량 외관, 엔진 미션, 그리고 실내 모든 부분 컨디션이 정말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영상을 이어받아서 차량 외관, 실내 디테일하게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색상은 이렇게 흰 색상이고요. 이 녀석은 스타일업 패키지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륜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예, 잔존하고 있어서 고객님께서 추후 이제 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시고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후륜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전륜 후륜 브레이크 패드도 약 칠십 퍼센트 잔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차량이 정말 예, 깔끔해요. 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휠에 미세한 스크래치조차 전혀 없습니다. 시트의 컨디션도 네, 흠잡을 곳 없이 예, 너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 열도 마찬가지로 네, 너무 깔끔하네요. 그리고 이 열 지금 열선 시트 그리고 사이드 커튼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비흡연 차량 인수를 희망하셨는데 네, 이 녀석은 예, 당연히 비흡연 차량입니다. 실내를 제가 자세히 볼게요. 네, 탑승해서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주행은 약 이만 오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네요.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또 파노라마 선루프, 엔진 스타트 버튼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예, 컴포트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뭐 일 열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예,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예, 드라이브 모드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walk-in 스위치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네, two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 녀석은 예, 유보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어, 고객님께서는 어플로 차량을 이제 뭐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할 수, 편리하게 예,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유용한 옵션인 것 같습니다. 또 양방향 예, 핸들 리모컨, 예, 크루즈 컨트롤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희망하셨던 뭐 등급보다 예, 한 단계 높은 등급, 그리고 보다 많은 옵션, 예, 짧은 이제 주행거리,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차량 인수하시는 데 있어서 큰 고민 없이 인수 여부를 결정하셨고요. 전 차주분께서 엔진오일을 교체해 놓으셨어요. 예, 교체해 놓으셨지만 제가 기존에 있던 오일 모두 제거하고, 예, 기존에 있던 오일 모두 제거하고 합성유로 엔진을 교체해 드렸고요. 워셔액, 부동액, 에어클리너, 오일 필터, 에어컨 필터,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까지 점검해서 이제 고객님께 인수드리겠습니다. 저를 뵙지 않고 차량 인수하신다는 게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라는 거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지금처럼 제 도움이 필요하신 고객분들께 든든한 발이 되어 좋은 차량으로만 선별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저를 믿고 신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열 시 고객분 출고가 있어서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믿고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